자, 이 문제는요, 우리가 요걸 볼 수 있습니다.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바로 A의 K 플러스 일 빼기 에이케이를 비케이로 치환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뭐가 되냐면 이게 A의 그 에이엔의 개차가 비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조건으로 주어진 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결과적으로 비케이의 제곱이 얼마다? 두 배의 일 마이너스 구의 n승분의 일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등비수열의 합은 항상 A 플러스 B 곱하기 R의 n승이다 이런 식으로 주어지고요. 요놈이 제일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기 위한 조건은 A 플러스 B가 얼마다? 빵이다 라는 걸 알고 있다 이거야. 근데 요놈이 딱 그 형태를 띠고 있잖아. 그렇지? 얘가 지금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구분의 일의 n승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아, 이거 등비수열의 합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눈치를 챌 수가 있고요. 따라서 요놈이 이제 쉽게 말하면 비케이 제곱들의 합을 우리가 에스엔이라고 놓는다면 그 비엔의 제곱이라는 놈이 뭐가 되냐면 바로 이거 봐. 얘가 합이니까 잘 봐라. 요 놈은 이 공비가 될 수 있는 놈은 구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 첫째 항은 n에다 일을 넣은 거지. 왜냐하면 얘와 얘의 합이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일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 놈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. 그죠? 그러면 이게 얼마야? 구분의 십팔에서 구분의 이를 빼니까 첫째 항은 구분의 십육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공비는 구분의 일이 돼서 요렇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이거야. 이것이 바로 비엔 제곱이야. 그럼 비엔은 뭐냐 이거야. 비엔은 우리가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되는데 문제에서 어떤 조건이 있었냐면 A의 K 플러스 일이 에이케이보단 크다. 즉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걸 뺀 거는 항상 무슨 수다? 양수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야. 그지? 따라서 비엔이 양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건 뭐냐? 여기다 그냥 루트를 씌우면 삼분의 얼마? 사가 되나요? 그렇죠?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? 삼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어. 자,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바라 에이엔이라는 놈은 계차 수열이니까 에이원이 얼마라고 그랬어? 십이라고 그랬나? 그럼 십 플러스 그 다음에 이 수열의 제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잖아. 근데 얘가 등비 수열이니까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분의 첫째 항은 삼분의 사고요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몇 승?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 하면 limit 에이엔이거든. 그렇죠? 예, 따라서 우리가 봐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라 하면 여기서 보시면 n과 관련된 놈은 요 놈밖에 없고요. n이 무한대로 가면 얘가 영 될 거기 때문에 결국 남는 건 십 플러스 자, 그 다음 봐. 삼분의 이 분의 삼분의 사만 남을 거다 이거야. 그럼 이거 이거 날라가고 이거 이거 약분되면 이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? 십이가 되는 걸 볼 수 있겠네요. 됐죠?